여러분, 그 소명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어요. 소명이 직업이다. 왜냐하면 소명이라는 이제 단어, 독일어 단어 그걸 가지고서 이제 직업으로 번역하는데 Beruf라는 단어입니다. Beruf라는 단어가 직업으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소명이 직업이다 말하는 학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분들은 그런 이제 주장이 있으신 거고요. 존중하고요. 저는 제 나름대로 이제 해석을 한 겁니다. 저는 소명은 우리 기독교인이 가장 먼저 가져야 되는 내용인 것이죠. 구원받음에 대한 확신, 생명을 살리기 위한 부르심, 그래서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소명을 갖는 것이죠. 자, 소명을 가진 사람들, 소명을 인식한 사람들, 소명을 확신한 사람들은 그 안으로 들어가면 비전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비전은 목적입니다. 삶의 목적. 비전은 보는 겁니다. 보다. 보는 게 비전입니다. 여러분, 뭘 보고 살고 계십니까? 그게 비전이고 그게 삶의 목적입니다. 비전은 원래 라틴어거든요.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영어에서도 비전은 보다입니다. 라틴어에서 이제 영어로 가져온 것이죠. 그래서 보는 겁니다. 내 인생을 향해서 뭘 보고 있느냐, 이게 인생관이죠. 내가 세상을 향해서 무엇을 보고 있느냐, 이게 세계관이죠. 보는 게 그 삶을 결정하는 겁니다. 삶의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비전은 곧 삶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우리 삶의 비전, 삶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제가 성경 세 구절을 읽어볼게요. 첫 번째는 이사야서 43장 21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 백성을 만드셨대요. 원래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 말씀에 근거하면. 그러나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럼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여기 나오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찬송할 존재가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는 거죠. 다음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좀 아까 외웠던 그 말씀이에요. 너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 또 귀한 존재, 택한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귀하게 만드신 이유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서 우리는 생명의 빛 안으로 들어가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덕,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놀라운 일을 선포해서 선전해서 그들도 예수님 모르는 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끔 인도하는 역할, 그 인생의 중요한 목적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선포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역할, 그것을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구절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입니다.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이 구절은 원래 이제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던 이제 문제에 대한 답이죠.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우리 크리스찬들이 먹어야 되냐, 먹지 말아야 되냐, 먹고는 살아야 되는데 그럼 먹지도 말아야 되냐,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니까 이거 가지고선 고린도 교회 안에 성도들이 싸웠다는 것이지요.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답변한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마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이야. 여러분 정리해 볼게요. 이사야 43장 21절 뭐였죠? 주어 동사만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선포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공통점이 뭘까요? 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입니다. 하나님 찬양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시죠. 그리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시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비전, 가장 큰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목적은 우리 모두에게 다 해당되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이 비전을, 이 목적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안으로 들어가면 사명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사명은 비전의 구체화입니다. 구체화. 사명에는 삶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사명을 제 나름대로 정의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게 비전이고 목적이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목적을 내 삶에서 구현해내기 위한 삶의 모습, 삶의 과제, 이것이 사명입니다. 그러니까 비전을 내 삶 속에서 구체화하는 게 사명인 거예요. 내 삶 속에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의 이제 생각은 뭐냐면, 여러분 비전은 우리가 다 같아요. 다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것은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우리 모두가 가져야 되는, 우리 모두가 실천해야 되는 삶의 비전, 삶의 목적입니다. 그러나 사명은 이 비전의 구체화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다 달라요. 그래서 사명은 다 다를 수 있는 거예요. 비전은 똑같지만 그 비전의 구체화, 삶이 들어간 그 구체화가 바로 사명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다르기 때문에 사명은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찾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한 명 한 명한테 맡겨주신 사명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즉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삶의 모습, 삶의 과제, 이것을 찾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제가 현재 플러스 미래라고 써놨죠. 사명이라고 이야기하면은 다 미래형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너 사명이 뭐야? 사명 찾아야지. 그러면 미래에 저 뭐 하겠습니다. 미래에 뭐 하겠습니다. 미래로만 해석을 한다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플러스 미래라고 써놓은 겁니다. 여러분, 사명이 미래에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에도 사명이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 삶의 과제 지금부터 있는 겁니다. 학생이라면 학생의 신분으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 삶의 과제가 학창시절부터 있는 거예요. 지금 학교 생활하면서, 지금 학원에 있으면서, 지금 공부하면서, 지금 가정에서 아들, 딸로 살면서 지금 사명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 삶의 과제가 지금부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을 현재 플러스 미래라고 제가 여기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이 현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모습, 삶의 과제가 계속되다가 미래를 만나는 것이죠. 현재가 계속 지속되다가 미래를 만나는 것이죠. 자, 그리고 꿈은 뭐예요? 그 안으로 들어가면 꿈은 미래의 사명입니다. 여러분, 꿈은 아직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꿈을 좀 이제 달리 이제 사명 안에 있는 거죠. 꿈은 사명 안에 꿈이 있는 거예요. 그림처럼. 그러면 꿈은 미래의 사명으로 제가 좀 분리해 둔 겁니다. 명칭을 달리 표현해 본 겁니다. 그래서 꿈은 미래의 사명. 우리 아이들이 꿈이 뭐냐? 그럼 미래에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삶의 과제, 삶의 모습은 무엇인가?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꿈은 미래의 사명을 뜻하는 거고요. 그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직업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직업은 꿈을, 아이들 관점이에요. 꿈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되는 거고 수단이 되는 것이죠. 즉 미래의 사명을 위한 수단, 도구가 직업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직업은 목적이 아니에요. 직업은 사명을 위한 수단인 거예요. 사명을 위한 도구인 거예요. 이 꿈, 미래의 사명을 위한 도구, 수단이 바로 직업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도표를 꼭 기억하시면서 소명, 비전, 사명, 꿈, 직업을 이제 나름대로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 아이들한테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요 개념을 가지고 요 관점을 가지고선 진로 코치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진로 코칭이 요 단계로서 진행이 되고, 그리고 요 내용을 여러분이 인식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안 다음에 그 다음 구체적인 이야기들, 구체적인 진로 팁, 진로 탐색의 팁들을 전수해 줄 수 있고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요 내용이 빠지고 나서 야, 진로 이렇게 선택하면 돼. 자, 너의 재능을 탐구해봐. 자, 너가 좋아하는 걸 찾아봐. 이렇게 벌써 바로 들어가 버리면은 가장 중요한 주춧돌이 세워지지 않은 겁니다. 요 표가 주춧돌이에요. 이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소명을 알아야 되고 비전을 알아야 되고 사명을 알아야 돼요. 그게 기반이 단단하게 세워질 때 그 다음은 이제 구체적으로 이걸 가지고 내가 이제 나에게 맞는 사명이 뭐냐, 나에게 맞는 꿈이 뭐냐를 찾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는 가장 큰 그림이자 또 가장 중요한 신앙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게 기반이 되고 나서 그 다음 구체적인 진로에 대한 탐색의 팁들을 우리 애들한테 알려주고 여러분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체적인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